예수님이 보여지는 육생계에서 빽이 없었어. 로마 시대의 그 군주들에게 모든 보여지는 육생의 빽으로 다 밀렸었지. 딱 삼 년만 그렇게 사랑을 전파하다가 어버이 품속으로 들어갔지. 베드로 뿐만이겠어? 너는 오늘 세 번을 나를 위해 그 배신한다. 그게 베드로 뿐만이겠어? 다 배신해. 다. 왜 그런지 모르겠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 등신들 대갈통 안 깨질래? 그리고 나서 지네들이 성경을 쓰는데 다 지네들의 잘못하면 없어. 뭐 예수가 깨우침을 줬으면 예수님을 그 지경으로까지 안 몰아. 내 목숨과도 바꾼다고. 스승은. 그 성경 써놓는 거 봐봐. 진짜 그 기록을 조금이라도 진실되게 써놓은 이들은 여기저기 발견이 많이 되잖아. 특히 도마복음. 그것을 이제 기독교에서는 배척해버리잖아. 그런 게 없다고. 기독교 쪽에 맞는 것으로만 가져가니 그게 어떻게 돼? 그게, 그게 바로 뭐야? 스승님이 얘기했지. 그게 바로 마천루 아니냐? 뿌리 없는 마천루. 천지 어버이의 진정한 그 사랑을 행위, 사랑에 대해서 모른다면 그건 마천루밖에 안 돼. 답답해 죽겠어 내가.
이 순간은 금방이야. 스승님이 얼마나 많은 시간이 주어져 갖고 법문을 남길지는 모른다. 근데 그게 또 순간 지나가. 내 입에서 한 자락의 법문이 더 나와. 깔아놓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그대들은 못해. 그대들은 할 수 있는 역량이 아니야. 방에나 놓지 마, 방에나. 지랄 연명한다고. 방에만 놓고 있어, 방에. 이게 언제 드러나냐. 다 스승님한테 시험지를 주기 위한 것에 있겠지만, 이게 언제 드러나냐. 인연이 몰려올 때. 그 인연 앞에 나 잘난 체 하면서 그 인연들이 옆구리 쿡쿡 찌르면 자기가 뭐 잘난 것처럼 그렇게 배신하는 거야. 전부 다 내 욕심이란 정치인들과도 같아. 지가 필요하면 온갖 안양 다 부리잖아. 그걸 간신이라고 그러더라고. 유튜브에 보니까 누가 뭐 간신 얘기를 해. 세상에는 간신밖에 없어. 세상에는 간신밖에 없대도. 대자연은 그만큼 하늘의 진실을 땅에 전하라. 숱한 이들을 가리켜 보냈는데 육생량만 앞에 두면 변해버리잖아. 육생량이 누구를 통해 들어와? 인간을 통해 들어오잖아. 여기도 똑같아. 똑같다고 여기도. 인연을 밀려오면 똑같아. 여기서도 지금 시커매 내 욕심거 이만큼 믿으려고 그것 때문에 있는 거야. 진정한 어버이의 뜻이 그 무엇인지, 그 사랑이 무엇인지, 선순환 이 개념을 이 땅에 뿌려주고자 나는 그 행위를 다하고자 살아가고자 여기에 왔다는 것. 이 봉화도량이 어떤 것인지 어버이의 공수가 내려 나는 다 가르쳐줬는데도 그 공수를 받고 그 공수를 얘기를 해줬는데도 아직까지 실감을 못해.
문제는 인연 몰려오면 문제야. 봐봐라. 요즘에 정권을 쥐고 그게 천년만년 갈 듯한 생각으로 자기 착각에 빠졌던 윤석열이, 그 양반이 검찰청장으로 있었을 때 한동훈이랑 얼마나 짝짝꿍이가 많이 됐었냐. 이 검찰 권력 그, 그 자리도 여간 만만치 않은 자리인데 지네들이 이루어야 될 그 무엇이 있었기 때문에 의기가 투합이 됐어. 근데 거기서는 검찰로 있을 때는 윤석열이나 한동훈이나 그렇게 위기가 그렇게 크게 드러나질 않아. 서로가 주고받는 사이였어. 근데 윤석열이가 대통령 자리에 딱 올라다 보니까 상황은 달라. 그래서 한동훈이를 배척하는 거야. 그게 인간이야. 그게 인간이라고. 그래서 하나 되지 못하는 거야. 나는 아니야? 아, 웃기는 소리하고 자빠졌네, 자빠졌기는. 그대들이 해온 행태를 보면 뭐가 나는 아니야, 나는 아니. 법문하란다. 속에 경익지 말라고 그런다. 숱한 법문을 하는 것도 이기적인 인간에서 이타적인 사람으로 승화되라고. 그대들과 함께하는 그 신장들 내 욕심으로 드글드글 하잖아.